오늘은 이천이십오년 구월 십팔일 연중 제이십사 주간 목요일입니다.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. 그때 바리사이 가운데 어떤 이가 자기와 함께 음식을 먹자고 예수님을 초청하였다. 그리하여 예수님께서는 그 바리사이의 집에 들어가시어 식탁에 앉으셨다. 그 고을에 죄인인 여자가 하나 있었는데 예수님께서 바리사이의 집에서 음식을 잡수시고 계시다는 것을 알고 왔다. 그 여자는 향유가 든 옥합을 들고서 예수님 뒤쪽 발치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분의 발을 적시기 시작하더니 자기의 머리카락으로 닦고 나서 그 발에 입을 맞추고 향유를 부어 발랐다. 예수님을 초대한 바리사이가 그것을 보고 저 사람이 예언자라면 자기에게 손을 대는 여자가 누구이며 어떤 사람인지 곧 죄인인 줄을 알 터인데 하고 속으로 말하였다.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. 시몬아, 너에게 할 말이 있다. 시몬이 스승님 말씀하십시오 하였다. 어떤 채권자에게 채무자가 둘이 있었다. 한 사람은 오백 데나리온을 빚지고 다른 사람은 오십 데나리온을 빚졌다. 둘 다 갚을 길이 없으므로 채권자는 그들에게 빚을 탕감해 주었다. 그러면 그들 가운데 누가 그 채권자를 더 사랑하겠느냐? 시몬이 더 많이 탕감받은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옳게 판단하였다 하고 말씀하셨다. 그리고 그 여자를 돌아보시며 시몬에게 이르셨다. 이 여자를 보아라. 내가 네 집에 들어왔을 때 너는 나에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않았다. 그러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자기의 머리카락으로 닦아주었다. 너는 나에게 입을 맞추지 않았지만 이 여자는 내가 들어왔을 때부터 줄곧 내 발에 입을 맞추었다. 너는 내 머리에 기름을 부어 발라주지 않았다. 그러나 이 여자는 내 발에 향유를 부어 발라주었다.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말한다. 이 여자는 그 많은 죄를 용서받았다. 그래서 큰 사랑을 드러낸 것이다. 그러나 적게 용서받은 사람은 적게 사랑한다. 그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그 여자에게 말씀하셨다. 너는 죄를 용서받았다. 그러자 식탁에 함께 앉아있던 이들이 속으로 저 사람이 누구이기에 죄까지 용서해 주는가 하고 말하였다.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여자에게 이르셨다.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. 평안히 가거라. 주님의 말씀입니다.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.
더 많이 탕감받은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. 사람들 앞에서 하느님을 말하고 함께 그리스도를 따르기를 권하고 격려하고 위로하는 삶을 살지만 성당의 모습은 그리고 교회의 모습은 짧은 사목생활 안에서도 작지 않은 변화를 겪는 듯 보입니다. 신자들의 일반적인 표현이나 심지어 성직자, 수도자들의 입에서조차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표현들이 등장합니다. 그것은 저런 사람들이 어떻게 성당에 다니는가에 관한 뒷담화와 공개적인 비난들이 등장할 때입니다. 그 여자는 향유가 든 옥합을 들고서. 복음 속에 우리는 한 여인을 만납니다. 베타니아에서 일어난 이 사건의 여인에 대해 요한복음은 주님이 사랑하신 남매들 속 마리아라고 전하지만 나머지 복음의 이 여인은 그 동네 사람들이 모두 아는 죄인으로 설명됩니다. 오늘 이야기의 초점은 이 죄인에 맞춰봅니다. 바리사이 가운데 어떤 이가 자기와 함께 음식을 먹자고 예수님을 초청하였다. 바리사이는 의인으로 불리던 사람입니다. 그래서 이 집은 그런 의인이 사는 깨끗한 집을 뜻합니다. 하느님의 이름까지는 아니라도 삶에서 사람들의 모범이 되거나 대표적 은총의 주인공의 집인 셈입니다. 그래서 이 여인의 존재는 거기에 가장 어울리지 않는 존재였습니다. 거기에 더욱 어울리지 않는 것은 그녀의 손에 들린 값비싼 향유였습니다. 출처도 불분명하고 그 향기는 더욱 그 죄의 기운을 느끼게 하는 것으로 둔갑했습니다. 그래서 사람들과 심지어 예수님의 제자조차 그녀를 불쾌하게 생각합니다. 이 여자는 그 많은 죄를 용서받았다. 그래서 큰 사랑을 드러낸 것이다. 신자들과 미사를 드릴 때 가끔 주변의 사람들을 둘러보라 말합니다. 그 속에는 이 성전에 어울리지 않는 이들이 있을 테고 그런 사람은 이미 자신의 입에서 또 공동의 입으로 판단이 내려진 사람들일 겁니다. 그들에게 우리의 첫 번째 표현은 어떻게 저런 사람이 라는 말일 겁니다. 그런 상태에서 물어봅니다. 그러면 저 사람이 성당도 아니면 어디로 가야 할까요? 이 집은 하느님의 집이고 그분은 사랑이시며 심지어 세상에 오셨을 때 그분은 세리와 죄인의 친구였습니다. 그렇다면 이 성당에 가장 어울리는 사람은 복음 속 이 여인과 같은 사람이 아니겠습니까? 우리 모두가 선하고 착하고 정의롭고 정직했다면 외아들을 세상에 보내실 하느님은 볼 수 없었을 겁니다. 이 세상은 이미 창조 때부터 성전이었기에 이 여인의 행동 이전에 사람들과 우리의 생각들도 달라져야 합니다. 우린 그리스도인입니다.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